네, 춘천 철원화천 양구갑 출신 더불어민주당 예결위 간사 허영입니다. 의원님, 의원님들, 우리는 상임위나 예결위에서 국회의 고유 권한인 감액 심사를 할 때 정부 부처 장차관을 다 배석해놓고 우리 일일이 감액한 거에 대해서 정부의 수용 여부를 묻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감액이 국회의 고유한 권한임에도 불구하고 혹시 그 감액으로 인해서 피해보는 국민들과 국가의 미래 산업과 국가 경쟁력이 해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기한 그런 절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우리는 법안을 입법권은 국회의 고유 권한이고 최종 입법권을 가지고 있지만 법안 소위에서 입법 심사를 할 때에도 정부 부처 차관을 배석해놓고 입법 동의권에 준하는 그런 절차를 거쳐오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우리 국회가 각 지역의 지역 예산, 지자체 예산, 광역단체의 예산, 정부 그리고 각 정당의 정책 예산들을 증액할 때에는 우리 예결위원회 여야 간사를 모셔놓고 정부 앞에서 이 증액이 왜 필요한지 묻고 우리 국회의 입장을 수용하고 동의하는 절차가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액에 관한 국회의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그동안 철저히 허물어지고 철저히 무시당한 국회 예산 심의권을 바로잡고자 회복하고자 지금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하나의 사안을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비비의 문제입니다. 정부는 마치 재해재난에 대응할 수 없도록 예비비를 삭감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동안 예비비는 정부가 아무리 써봐야 코로나 시국을 그리고 재난 그리고 경제위기 상황을 제외하고는 1.3조에서 1.5조 원밖에 집행하지 못했습니다.
내년 예산에도 충분하게 9천억 이상을 편성해 놓았습니다. 정부는 추가적인 재난 대비를 위해서 정부 예산 총칙에 국고 채무부담 행위라고 하는 일종의 외상비로 1.5조 원의 재대책비를 추가로 편성해 놓았습니다. 그거로 충분히 재대책비를 지출해 낼 수 있습니다. 특활비 문제를 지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결위 동안 전체의 특활비, 특경비, 정보보안비, 안보비를 분석해보니 정부 전체 예산안이 무려 2조 1232억 원이었습니다. 이 중에 6대 권력기관이 쓰는 정보비가 2조 200억 원이 넘었고 지출이 증빙되는 특경비를 제외하더라도 1조 1천억 원이 아무런 지출 증빙 없이 마구 쓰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래서 국민들의 의혹을 해소하고자 국민들의 당당한 명령인 국회 예산심의권을 제대로 확보하고자 특활비를 감행했던 것입니다. 용산 사업은 어떻습니까? 애초 496억 원이 들 거라고 하는 대통령의 공언과는 다르게 무려 대통령 이전 예산이 496억 원을 넘어 2,660억 원이 쓰여졌습니다. 앞으로 합참 이전 그리고 주한미군 부지 대체부지 확보를 통하면은 8천억 원이 더 들어갑니다. 무려 1조 원 이상이 더 예산 낭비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래놓고 용산 비용을 예산에 반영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
허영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구자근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의 이 사태를 잘 좀 지켜봐 주십시오. 한편으로는 우리 존경하는 허영 간사님, 그리고 예결 소위에 들어오셨던 분들, 우리 박정 위원장님, 그리고 예결위원님들 만감이 교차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얼마나 지역 걱정하시고 국민 걱정하시고 민생 함께 걱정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게 뭔 일이랍니까? 이게 뭔 일이랍니까? 백성하 의원님, 민생 이야기는 조금 이따 들려드릴 테니까 잠시만 들어보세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헌정사의 초유의 일이 또 새로운 역사가 민주당에 의해서 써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님 여러분들, 부끄럽지 않습니까? 부끄럽죠? 왜? 범죄자 이재명 대표 방탄 위해서 하는 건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부끄럽지 않으세요? 우리 치열하게 고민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예결 소소위에서 한두 시간 전에 그 많은 50명의 예결위원들, 18명의 소위, 15명의 소위위원들이 그렇게 치열하게 논쟁했던 게 한두 시간 전에 바뀌었습니다. 예결위원장이 바꿀 수 있습니까? 간사가 바꿀 수 있겠어요?
박찬대 원내대표도 넘어가는 그 누구의 윗선의 지시가 없었으면 2시간 전에 바뀔 수 있겠습니까? 저는 예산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엄동설안에 머리를 깎고 장애인 가족을 둔 우리 발달장애인 부모님들, 장애인 가족분들의 예산에 대한 마음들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왜 안 해? 자, 원칙과 기준도 없이 자르다 보니까 청년 정책 통합 플랫폼 구축 예산 깎았습니다. 저소득 아동 자산형성 깎았습니다. 전국민 마음투자 예산 깎았습니다. 아이 돌봄 지원, 돌봄 수당 깎았습니다. 글로벌이라고 붙은 예산 다 깎다 보니까 국내 R&D 기업들 글로벌 이름 붙였다고 깎았습니다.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 똑똑히 지켜봐 주십시오. 얼마나 민주당이 무도한지를 똑똑히 지켜봐 주십시오. 여기 계신 우리 존경하는 예결소위원들 부끄럽지요? 자, 오죽했으면 박정희 위원장님도 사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 이래서가 이야기하세요. 예?
자, 토론.
자, 국민 여러분,
자, 앉으세요.
민주당이 이렇게 무도합니다. 의사진행 발언하는 의원 앞에서 삿대질을 저렇게 하면서 저렇게 무도하게 합니다. 자, 김동원 의원, 당신 사태질하라고 그러진 않았지 않습니까? 자, 국민 여러분, 똑똑히 봐주십시오. 오늘의 이 사태는 오로지 공동분열, 양문석 의원 조용히 하세요. 자, 국민 여러분, 이재명 대표 하나 살리기 위해서 민주당 170명이 국회의원의 권위도 떨어뜨렸습니다. 국민 여러분, 모두가 이재명 민주당 대표로 책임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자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